일단 나오긴 나왔는데 어디로 가지? 닫혀있네. 아니, 다 닫혀있어! 여긴 사람이 뒤지게 없네. 팡팡 배틀존? 재밌겠는데? 할 건 없는데 저기로 가야겠다. 깜짝이야. 아니, 전쟁 났나. 사람이 뒤지게 없네. 하, 배도 고프고 할 것도 없고. 어? 분식집? 계세요? 예? 아, 이것도 뭔 소리야. 결국 다시 시장을 돌아다니기로 하였다. 저 사람들 스토킹하는 거 아니다. 내가 길 가는 거다. 어? 여기 우리 학교 가는 길이잖아. 아, 결국 다시 거길 가야 되나. 아니요, 네. 어우, 쪽팔려.
안녕하세요.
아, 예, 예.
신동에 있어 여기?
아니, 지하로 가요.
신동 있어?
지하로 가가지고. 지하도 한번 가보기로 했다.
오, 지금 여기로 브이로그 왔나요?
아, 예.
여기가 아 맞다. 네, 마음껏 찍으세요.
그런데 선생님께서 맛있는 카페가 있다고 하셔서 일단 그쪽으로 가보기로 하였다. <clears throat> 안녕하세요. 혹시 이게 촬영이 될까요?
아, 네.
아, 이게 저... 네. 감사합니다. 아니요. 감사합니다. 자리는 어디로 해야 되나? 여기가 좋겠다. 일단은 돈은 대충 뭐 이 정도 나왔고요. 어우, 잘 먹었다. 아, 일단은 뭐 할 건 다 한 것 같으니까 다시 돌아가야겠다.
여보세요?
안녕하세요.
오, 갔다 왔나?
네, 예.
고생이 많았다.
오.
얘는 뭐 지그집 안방인 줄 아나.
생각해야 돼. 야, 그게 안 나쁘지 않아. 일주일 약간 낼 수 없다.
나 파란색 이쁘네.
열심히 하고 있네. 그래, 이래야지.
신세계.
얘는 영화 리뷰한다면서 먹방을 찍고 있네.
무명.
이제부터 할머니.